미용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이제 쓰시는 가위들 중에 이제 마지막 가위, 커브가위죠. 커브가위. 커브가위 요즘 진짜 많이들 쓰시죠. 이 커브 가위도 일반 블런트 가위처럼 이렇게 뭐 초벌이나 뭐 이런 거에 좀 두루두루 쓰일 수 있는데, 이 커브 가위의 장점은 어, 곡선을 한 번에 깔끔하게 자를 수 있다. 곡선을 깔끔하게 자를 수 있다. 곡선이 한 번에 깔끔하게 이쁘게 나와요. 우리가 이제 일반적인 민가위로 커브를 이제 곡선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면서 점점 이제 모양을 잡아가는데, 그 곡선 자체가 잘 자르면 모르겠는데 이걸 몇 번씩 수정해 가면서 이 곡선을 잡아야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이제 커브가위 같은 경우는 이 날 자체가 휘어 있어서 그렇게 손이 많이 돌아가지도, 돌아가지 않아도 이렇게 충분히 원하는 부분까지 커트가 쉽, 커트를 쉽게 할 수 있다. 그리고 곡선을 이쁘게 자를 수 있다. 깔끔하게. 그리고 이렇게 인치가 칠 인치 이상 되는 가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한 번에 많이 자를 수 있어요. 특히나 우리 이제 요즘 비숑이나 푸들 같은 아이들 얼굴 크게 많이 하잖아요. 그럴 때는 요즘은 거의 빠져서는 안 되는 가위라고 보시면 돼요. 커브가위. 비숑 얼굴 같은 경우 이쁘게 동그랗게 이렇게 자를 때 많이 쓰고, 어, 그리고 이제 커브 각도가 조금 더 심하고 이 나, 그 날의 길이가 작은 가위는, 어, 우리가 쉽게 알머리 커트라 그러죠. <laughs> 말티즈 얼굴 같은 경우 푸들 작은 테디베어 이런 거 할 때 좀 날수가 작고 커브가 조금 더 심하게 꺾인 가위가 좀 쓰기 좋아요. 제 개인적인 경우는. 그리고 일반적으로 요 정도 한 이십 도, 이십오 도 되는, 이십 도 한 요 정도 되는 가위는 비숑 얼굴 커트 하기에 굉장히 좋아요. 나중에 뭐 조금 푸들 같은 경우 아니면 우리 포메라니안 곰돌이 얼굴 같은 경우 할 때 두루두루 많이 쓰이는 가위예요. 음. 그리고 커브 가위만큼 많이 쓰이는 이제 새로운 가위가 이제 이게 언제부터 나왔는지는 모르겠는데 커브숱가위라고 나와 있어요.
얼컷 같은 경우 할 때, 어, 마무리용으로 주로 많이 쓰이는데, 우리 강아지 얼굴을 동그랗게 자르잖아요. 그러면은 일반 숱가위로 마무리를 할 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민가위 다루는 것처럼 손이 많이 돌아가게 돼요. 그러면 손목이 굉장히 피곤하고, 우리 그 미용사들 보면 나중에 미용 많이 한 미용사들 보면은 손목이 조금 안 좋아지는 경우가 많은데, 커브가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손을 덜 돌아가게 하니까 손목이 좀 덜 피곤해요, 아무래도. 그래서 이제 얼굴 같은 경우 마무리할 때 이 커브 숱가위를 쓰게 되는데, 저도 커브 숱가위를 뭐 굳이 뭐 쓸 필요가 있겠나 하고 거의 쳐다보지도 않았는데, 어, 작년엔가 어, 선물을 하나 받은 적이 있, 이 가위를 선물을 받았어요. 그런데 거의 뭐, 어, 또 다른 세계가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, 어, 모든 기술은 장비빨이다. 미용도 그래서, 어, 장비빨이다. 여러 가지 좋은 가위들이 많이 있으니까, 어, 원하는 스타일을 여러 가지 장비를 잘 이용해서 원하는 스타일을 쉽고 빠르고 편안하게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다. 그래서 뭐 이것저것 커브 숱가위부터 커브가위, 민가위, 숱가위, 요술가위까지 제가 설명을 다 해드렸어요. 이거 말고, 음, 더 좋은 가위가 있으면 제가 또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, 저 같은 경우는 이 가위로 웬만한 미용을 다 하고 있어요. 그리고 혹시나 뭐 다른, 음, 미용 도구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, 어, 언제든지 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최대한, 어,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이 가위도 지금 구독자분께서 좀 가위 사용법이나 가위 잡는 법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고 싶다 해서 제가 지금 찍어봤는데 어떻게 제대로 설명이 됐는지는 모르겠네요. 자, 그러면은, 음, 이 가위들을 이용해서 제가 이 털로, 어, 제 마음을 한번 표현해 드릴게요. <laughs> 어떤 모양을 할 건지 저도 지금 생각은 안 해봤는데, 음, 제가 지금 이 제 이 제가 소개시켜준 이 가위를 가지고 모양을 만들어서 제 마음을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. 자, 보실까요?